네, 안녕하세요. 바이오스마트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난입니다. 자, 우리 지금 바이오스마트 단기과열 들어가 있죠. 단기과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이렇게 삼십 분 단위로 체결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더 중요한 건 뭐냐? 이십오일 날 우리 십이 물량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발행가액이 삼만 삼천이백구 원이라는 거 잘 기억하셔야 되고요. 이거에 따라서 우리 주가의 변동폭 어떻게 가져갈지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십이 발행을 하면요, 이걸로 인해서 뭘 하나요? 일부 물량을 소화하면서 세력들이 이걸 가지고 다시 한번 더 주가 뻥튀기는 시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급락이 나오는 건 뭐다? 세력들이 개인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수작입니다. 지금 여기서 매수를 할 수는 없잖아요. 아무리 발행가액이 여기더라도 우리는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물량대 모여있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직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바이오스마트 추천주로 드렸었죠. 왜 드렸냐? 일단은 변압기로 종목이 쏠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압기 종목으로 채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안 올랐던 종목에 대해서 좀 매수를 진행했고요. 자, 라인은 여기 사천삼백 원에서 좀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좀 안전하게 보고 싶어서 이날 화요일날 보시게 되면 고가 부분이 사천사백육십 원이에요. 종가가 사천구 원이고, 구십 원이고요. 그래서 이거를 뚫어주는 라인을 제 나름대로 제 노하우대로 설정해놓고 여기를 뚫어주게 되면 보는 게 사천삼백 원 부분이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최대 사십 퍼센트대까지 수익을 보고 나왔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급락을 했습니다. 수익 실현을 안 했으면요 사십 퍼센트 올라도 말짱 도루묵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일부 물량을 익절하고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수익권에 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낮은 타점에서 잡았기 때문에 팔 퍼센트라는 수익을 아직까지도 보고 있는 겁니다. 누군가는 개인들이 여기서 매물대를 형성했기 때문에 개인들은 많이 물려있겠죠. 심지어 단기 과열에 들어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잡아드릴 때 수익 실현 안 하신 분들은 정말 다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제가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수업도 진행하고 있고 타점까지도 지금 어떻게 매도까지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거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수익은 따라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 말을 안 듣고 본인의 아직 관점이 잡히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의 관점을 밀어붙이게 되면요, 다시 한 번 더 계좌는 마이너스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말을 좀 믿고 따라와 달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여기에 물려 계신 분들 봐야겠죠. 자, 급등을 하고 십이 일입니다. 십이 일 날 누가 사요? 십이 일 날 개인 투자자분들이 계속 삽니다. 고점에서 사요. 그 전까지 잘 사셨고요. 잘 팔았습니다. 잘 팔았는데 뭐요?
더 올라갈 수 있는 걸 모르기 때문에 매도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를 했어요. 아, 매수를 했어요. 매수를 했는데 어때요? 주가가 눌려 있어요. 그러면 개인 투자자분들 뭐예요? 아, 조정 오고 다시 쏘겠구나. 맞아요. 다시 쏘겠죠. 근데 다음에 일정을 모르면 어떻게 돼요? 급락합니다. 단기 가열에 올라와 있고요. 지금 추가 물량, 십이 전환 물량도 나와요. 그러면서 발행가액이 삼천이백 원이죠. 이거를 세력들이 지금 차지하고 있으면 세력들 평단가는 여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주가를 여기 이만큼 내렸다라고 해서 평단가가 여기 있는데 오천 원 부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지금 우리 가족분들도 아직 프로 수익 중에 있는데 삼천 원대면 우리 개인들만 죽어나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가격 대응 정말 중요하게 해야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부터 우리 물려 계시는 분들 가격 대응 비중 조절이 조금 필요하다, 혼자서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문자, 문자 이 번 또는 바이, 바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답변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이제 바이오 사이, 바이오스마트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바이오스마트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여기 변압기 부분, 여기 중전기 동제품, 이게 중요합니다. 자, 매출 비중이 오십오 점 삼 퍼센트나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에 집중을 좀 더 했어야 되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사업을 영위하는 이유는요. 자, 티씨티라는 회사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회사가 있고요. 백 퍼센트 지분 인수를 하면서, 자, 우리 티씨티는요, 일단 전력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제품 소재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그거를 이번에 백 퍼센트 가지고 오면서 매출까지도 지금 좋죠. 매출도 점점 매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영업이익률도 조금씩 미미하지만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고요. 지금 당기 수익이 굉장히 개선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바이오스마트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지금 현재 계속해서 지금 티씨티 가져오고 그러면서 이거 변압기로 우리 다시 한 번 더 슈퍼사이클 돌기 시작했습니다. 변압기 들어오면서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엘에스도 그렇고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도 다 같이 상승폭 크게 가져갔다. 제가 그래서 변압기 중에서도 안 올라갔던 종목 바이오스마트를 추천드렸던 거고요. 우리 앞으로는 저 믿고 좀 같이 바이오스마트 같이 나가면 되겠습니다. 바이오스마트 같이 나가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앞으로 바이오스마트 가격 대응 전략 같이 좀 도와드릴 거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단톡방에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오스마트 이런 식으로 삼 퍼센트 수익 익절 구간 바로 나왔다라고 말씀 좀 드렸었고, 제가 계속해서 이런 종목들 계속 추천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많은 종목들 이슈거리들 담아서 추천 종목 드리고 있는데요. 자, 우리 와이아이케이 이런 종목까지도 추천드렸고, 옆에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있습니다. 자, 여기 단순 계산만 하더라도요, 벌써 백사십 퍼센트 수익이에요. 사월 달만 매매했던 종목이고요. 오월 달엔 다시 리세트해서 이런 종목들 찾아봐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서는요, 많은 종목들을 추천드리면서 매일 추천 종목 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천 종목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주식 고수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냥 간단히 설명드려서 이번에 주식을 배워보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실시간으로 교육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번으로 이번 기회에 주식에 대한 욕심이 있었고 주식에 대해서 배워보고자 하셨던 분들은 백 퍼센트로 무료로 진행할 때 이 밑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번호로 도착, 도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우리 주식 고수가 될 때까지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번으로 문자를 주셔야 제가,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비공개로 되고 있기 때문에 링크를 전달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야 문자 주시면 연결 드려서 참여 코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돈이 드는 게 아니라요. 지금 다른 곳 가시면 주식 배우려고 그러면 월 구독료 내고 뭐 내고 뭐 내고 뭐 해야 되고 뭐 사야 되고 굉장히 많잖아요. 구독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번 기회에 주식 고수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를 오시게 되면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이 단톡방에서 실시간 교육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좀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오셔서 교육 진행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종목에 대해서 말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요청하신 종목들 많이 이렇게 다뤄드리고 있으니까요. 본인의 갖고 있는 다른 종목들, 여러 가지 종목들이 지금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 그 종목을 같이 문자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들어오시게 되면요, 단순히 교육만 진행해드리는 게 아니라요, 매일 하루에 한두 번씩 좋은 종목 있으면 우리 가족분들 저 믿고 들어오셨기 때문에 추천 종목 이런 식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피제이메탈 오늘 가격 대응 굉장히 필요했던 종목이고요. 우리 사천이백팔십 원 여기 물량 쏟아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거래대금과 거래량 그리고 물량대를 체크를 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수업 시간에 이런 걸 다 배울 거고요. 이제 이런 걸 알게 되면 오늘 이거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현재 이거 보시게 되면 십오 퍼센트인 거 보이시죠? 십삼 퍼센트 수익 이상 가져가실 수 있었던 종목들이에요. 근데 우리 이거 안전하게 팔 퍼센트 먹고 나왔죠. 왜냐? 지금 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혼란스러운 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실시간 대응 방법에 대해서는 필수적으로 아셔야 돼요.
우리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교육을 진행하는데 이 시간대 교육을 진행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저 믿고 문자를 주셨어요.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다 최대한 많은 분들이 들을 수 있도록 시간을 정해야 되는데 다들 점심은 먹고 일을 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직장인분들 예를 들어 두 시에서 세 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보실 수가 없는 분들이 더 많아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점심시간을 보통 평균적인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우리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오시게 되면 제가 매일 추천 종목까지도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자, 추천 종목이 그리고 단타가 아니라요. 단기간에 빠르게 수익이 나오긴 하지만 주가를 지금 우리 가지고 있는 종목들 보면 수익률 보이시죠? 팔십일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사월달 한 달 동안 매수했던 거 지금 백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은 단기간의 트레이딩이 아니라 장기적으로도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만 추천드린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이번 기회에 주식에 대해서 배워보시는 거 굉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습니다. 대신 구독만 눌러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시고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번으로 먼저 도착, 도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확인해서 링크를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착오 없으시게 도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다 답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순차적으로 지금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혼자서 사람이 진행하다 보니까 아직 조금 늦어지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전부 다 답변 드리도록 최대한 노력 중이니까요. 많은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